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그 고라의 반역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해 가시는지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설교 제목이 온유한 자의 분노입니다. 이 온유한 자는 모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셨던 바로 그 온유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온유한 모세도 심히 노하였다라고 말하는데 한번 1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5절 시작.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아멘. 모세가 심히 노했습니다. 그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 그 고라와 다단, 아비람 이 무리들, 그리고 그 무리들의 그 선동에 혹하고 넘어가서 온 회중이 지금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 모세가 심히 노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내가 심히 노했다. 누구 때문에 막 화가 났다. 엄청나게 열받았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모세가 지금 뚜껑이 열린 겁니다. 여러분 뚜껑 열리면 어떡합니까? 나 뚜껑 열게 한 사람한테로 확 다가가죠. 두 주먹 불 끈지고 가죠. 근데 모세는 뚜껑 확 열렸는데 그 뚜껑 열게 한 사람에게로 안 가고 누구에게로 갔습니까? 여호와께 여짜오되. 열이 받아서 이 온유한 세상의 모든 사람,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한 이 사람이 지금 열받아서 화가 엄청나게 났습니다. 근데 그 화나게 한 상대를 향해 간 것이 아니라 그 열받은 상태에서 여호와께 여짜오되 하나님께 엎드려진 겁니다. 원문 원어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심히 진노했다. 그 대적하는 그 무리들 때문에 모세는 심히 진노했다. 그러나 여호와께 말씀드렸다. 자, 이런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죠. 고라와 다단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들 자체는 뭡니까? 사단의 도구일 뿐입니다. 그 배후에 누가 있습니까? 그들의 완악한 마음, 그들의 패역한 마음, 그들의 교만한 마음을 사용하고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들이 있습니다. 모세가 열받았다고 해서 대번에 그 고라와 다단, 아비람 이 무리들을 향해서 혈기로 육으로 나와 싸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 공동체는 완전히 공중분해 되어져 버리는 겁니다. 갈기갈기 찢겨져 버립니다. 모세파, 아론파, 고라파 싸워버립니다. 그리고 찢겨져 나가버립니다. 같이 못 살겠다. 우리 흩어져 버리자. 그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진 겁니다. 자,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적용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 삶의 현장 가운데 이 말씀을 가슴에 잘 새기십시오. 모세는 뚜껑이 열렸는데 뚜껑 열린 것 가지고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엎드렸다.
이건 뭘까요? 하나님께 내어 맡긴 겁니다. 하나님께 내어 맡긴 것. 그리고 모세가 그들을 향해서 혈기로 나가서 맞상대해봐야 문제가 해결될까요? 안 될까요? 문제 해결 안 됩니다. 오히려 더 문제만 커져버립니다. 그래서 사람 상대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하나님께 다 일러 바친 겁니다. 지금 이 내용을 보면요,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이게 어떤 얘기입니까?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에게 갖다 바치는 속죄제, 화목제, 번제 하여튼 예물을 받지 마십시오라는 것은 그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지 마십시오. 하나님 얼굴빛을 가려버리십시오. 하나님 눈동자가 그들을 보지 마십시오. 이들 하나님이 예배 안 받으시면 인생들 어떻게 됩니까? 죄사함의 은혜도 없습니다. 하나님 만나지도 못합니다. 그대로 그냥 죄 가운데 죽어져 갑니다. 모세가 얼마나 열이 받았으면 이런 심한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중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모세의 억울함과 그들에 대한 분노가 어느 정도인지 이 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이 정도로 모세가 열이 받고 이 정도로 화가 났는데 나를 화나게 한 눈에 보이는 인간을 향해 간 것이 아니라 이것을 판단하시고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엎드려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숨김없이 가감없이 자신의 그 마음에 있는 억울함을 하나님께 다 내어놓았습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어떤 척결을 내리셨는가? 우리 17절하고 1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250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모세가 하나님 앞에 다 아뢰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해결책을 주십니까? 250명 그 고라, 다단, 아비람 그 너를 대적하는 모든 무리들이 향로를 들고 내 앞에 서라. 그리고 모세와 아론 너도 너희의 향로를 들고 내 앞에 서라. 내가 판단하겠다. 하나님께서 공의로 어떻게 판단하실지 그 방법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있는 동안에 이 고라와 이 반역하는 무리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19절에 보니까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 누가 온 회중을 모았다고요? 고라가. 이 반역하는 고라가 모든 회중들에게 나아가서 모세와 아론이 뭐 우리 회중 위에 스스로 높인다, 너무 지나치다 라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부추겨가지고 그 사람들을 막 와와하고 일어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는 회막문 앞에 지금 있습니다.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대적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모세는 그들을 맞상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소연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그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동안에 바깥에서는 반역하는 무리들은요, 반역하는 세력들을 더 끌어모아가지고 온 회중들을 모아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그때 누가 들어오십니까? 개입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영광으로 이 상황 가운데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니까 모두가 엎드려지지요. 그리고 이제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을 또 말씀하시는데 우리 20절부터 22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아멘. 우리 여기서 잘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 고라 다단뿐만 아니라 그들의 선동에 휘둘려 가지고 함께 대적하고 동조했던 온 회중까지 같이 멸해버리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 회중들에서 떠나라. 내가 한순간에 이들을 멸해버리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모세가 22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있고 온 회중을 구분합니다. 이 한 사람은 누굽니까? 이 모든 대적의 선동자, 주동자 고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온 회중은 그 주동자의 선동에 의해서 지금 막 움직여지고 있는 그런 나머지 이스라엘 전체 백성들을 얘기합니다. 모세는요, 지금 자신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전체가 다 있는데 그 중에서도 주동자인 고라 한 사람하고 거기에 현혹되어진 많은 대중들을 구분합니다. 그러면서 한 사람이 범죄했는데 하나님 어찌 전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이것은 하나님은 그 주동자와 그리고 그 현혹되어져서 넘어간 그 또 나머지 회중들을 구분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요, 어디에 해당될까요? 앞서서 주동하는 고라이든지 아니면 그 앞서가는 그 막 선동하는 그들에 의해서 또 현혹되어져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자리에 있든지 우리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앞서서 주동을 안 했다 하더라도 어찌 보면요, 나도 모르게 세상 가운데 세상에 TV를 틀면 신문을 보면 기사를 보면 어떻습니까? 막 선동하고 주장하고 일어나라 그러고 공격하라 그러고 싸우라 그러고 미워하라 그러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은요 지금 계속 미워하라 그럽니다. 선동하라. 밑에 있는 사람은 일어나서 꺼엎어라 막 이러고 있습니다.
혹시 그런데 여러분들 마음 빼앗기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을 잘 지켜서야 됩니다. 세상은요, 어찌하든지 이 고라 같은 이 무리들의 선동에 의해서 움직이게 만들려고 계속해서 틈만 나면 지금 세상을 엎어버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영적으로 분별해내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딱 계시기 원합니다. 자, 하나님은 오늘 그 선동자와 선동에 휘둘린 자들을 정확하게 구분해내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은 선동한 이 장본인과 또 회중들을 다르게 다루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 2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시작. 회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아멘. 회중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그 장본인들인 고라의 무리에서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자, 떠나라라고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는 겁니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만약에 이 지금 선동되어져 있는 이 회중들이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들의 무리에서 떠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만약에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같이 머물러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같이 죽습니다. 같이 죽습니다. 정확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진노 가운데라도 긍휼을 베푸시고 그 죄인 중에라도 그 죄인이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대번에 죄 지었다고 해서 찾아오셔서 멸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거기 있으면 죽는다. 그 죄의 자리에서 빠져나와라. 떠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이들이 떠나지 않으면요, 죄와 함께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말씀하시자 이들은 다 빠져나왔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떤 삶을 살아왔든지 그 자리에서 떠나라. 죄의 자리에서 떠나라. 죄인과 함께 하지 마라. 이 말씀에 순종해서 여러분들이 아멘하며 그 자리에서 빠져나오면 우리는 살 길이 열려지는 줄 믿습니다. 반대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죄와 그 악인들과 함께 머물면 반드시 어떻게 될까요? 같이 죽습니다. 이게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누가 악인이고 누가 의인일까요? 우리가 의로워서 의인이 아니가 우리는 모두 악인인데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것은 그 죄악 가운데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죄를 고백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 그 자가 의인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은 어떤 자리에 있었든 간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자리에서 즉시로 빠져나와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근데 여기 보면 회중들은 빠져나왔습니다. 회중들은 빠져나왔는데 그 한 사람 장본인 고라, 다단, 아비람 이들은 어떻게 되어졌을까요? 자, 우리 25절하고 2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25절, 26절 시작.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아닙니까?
예, 25절, 26절. 자, 시작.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아멘. 그리고 27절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27절 시작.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모세가 회중들을 향해서 외쳤습니다. 너희들 그대로 있으면 죽는다. 하나님께서 모두 멸해버리신다고 하셨다. 그 악인의 장막에서 떠나라. 어떤 것도 손대지 말고 사방으로 빨리 도망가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회중들은 다 빠져나왔는데 정작 그 주역들인, 그 장본인들인 다단 아비람은 어떠합니까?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자신뿐만 아니라 그들의 온 가족, 온 식구들이 뭐합니까? 함께 나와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여기 선지라, 자기 장막문에 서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그 어떤 두려움도 없이 당당하게 이렇게 딱 서 있는 모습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원어가 나차브라는 단어가 쓰여졌는데 이것은요, 두려움 없이 눈 부릅뜨고 당당하게 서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반역하고 거역하고 있는 무리들을 향해서 이제 막 진노를 내리실 것입니다. 그 중에 모세가 가로막고 하나님, 이 한 사람이 범죄했는데 온 회중 멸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했을 때 회중을 향해서 그러면 그 죄인들에 함께하지 말고 떠나라 했습니다. 회중들은 떠나갔습니다. 근데 죄의 원흉인 이들은 정작 어떻게 했습니까? 회중들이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떨며 자신들을 떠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는 겁니까? 내가 뭐 잘못했는데? 나는 잘못한 거 없어. 나는 떳떳해 하면서 장막문 앞에 당당하게 맞서고 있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을 맞섰을 뿐만 아니라 지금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맞서서 나는 잘못 없어. 한번 해보자 라는 심정으로 지금 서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들은 지금요, 하나님께서 주신 마지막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버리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들이, 회중들이 그 자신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 다 떠나갈 때에 이들도 마음에 두려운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다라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졌다라면, 이제라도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교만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인정하고 회개했다라면 하나님이 이들을 멸망의 길로 내모셨을까요? 아닙니다.
어떤 순간에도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기회를 주십니다. 회중들은 그 기회를 붙잡았고 사는 길로 나갔습니다. 이들이 그 모습을 보며 지금이라도 돌이켰다라면, 지금이라도 회개했다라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것입니다. 근데 안타깝지만 이들은 마음이 딱딱하고 돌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내가 뭐 잘못했는데? 나는 잘못 없어. 한번 해보자. 끝까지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라는 심정으로 서 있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요, 절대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지 못합니다. 죄 중에 거하면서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와서 그 죄를 떠나라, 그 죄를 회개해라 라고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딱딱한 마음, 완악한 마음으로 그 자리에 당당하게 서 있는 자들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멸망의 길로 내보내실 줄 여러분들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러면 우리는 어느 자리에 가야 될까요? 죄를 떠나는 자리, 죄를 떠나는 자리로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30절, 33절에 이 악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두 눈 크게 뜨고 한번 30절, 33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아멘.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지금 새 일을 행하실 것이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신다라고 할 때에 여러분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좋은 쪽으로만 받아들이죠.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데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진노 가운데 재앙을 내리실 때도 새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모세가 왜 이 일을 새 일이라고 표현할까요? 지금까지는 한 번도 있었던 적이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한 번도 지금까지 발생하지 않았던 일이 지금 발생할 것인데 그것을 새 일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되고 구원이 되고 생명이 되는 그런 좋은 일도 새 일이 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진노 가운데 재앙을 내릴 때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놀라운 재앙을 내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지금 새 일을 행할 거다. 땅이 입을 열어서 이 모든 사람들을 산채로 다 삼켜버릴 것이다. 근데 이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제 발생할 것이다. 이 일이 발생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 확실히 증명이 되어질 것이고 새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시지 않은 것이다. 당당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을 마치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모세가 얘기한 이 새 일이 일어났습니다. 땅이 쫙 갈라지면서 그 당당하게 떳떳하게 서 있던 모든 그 반역하는 무리들 뿐만 아니라 그 가족 식구들까지 다 죽습니다. 여러분 한번 하나님이 구원하실 때는 한 영혼을 통해서 어디까지 구원하십니까? 전체 가정을 구원하십니다. 한 사람이 죄를 지으면요, 하나님 그 죄 지은 한 사람뿐만 아니라 어디까지 다 멸해버리십니까? 가정 전체입니다. 여러분 이 고라 다단 아비람도 보십시오. 그 가장이 잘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땅을 갈라서서 전체 그 식소들을 다 삼킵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 250명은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 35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35절 자, 시작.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더라. 아멘. 그 주동자들은 땅이 갈라져서 땅이 삼키게 멸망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 동조했던 250명의 그 이름 있는 자들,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이름 있고 명망 있고 좀 뭐 말께나 하는 사람 이 250명, 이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호와의 불이 나와서 그들을 그 들고 있던 그 분향단 거기서 불이 나와서 싹 멸망시켜 버리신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은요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죄인들에게도 살 길을 열어주시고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시는데 그 기회를 붙들고 회개하고 빠져나오는 자는 누구라 하더라도 어떤 죄악 가운데 있었다 하더라도 그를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마지막 그 기회, 구원의 기회까지 하나님 베풀어 주신 그 기회까지 차버리고 스스로 완악하게 죄악 가운데 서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멸망시킬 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리를 해볼까요? 모세가 억울한 가운데 그 억울한 심령을 가지고 사람을 향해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처분하실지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금 하나하나 처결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 생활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정에서나 특별히 여러분 직장에서나 얼마나 분쟁과 갈등이 많습니까? 생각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또 서로 추구하는 바가 달라서 여러 가지 대립이 일어나고 그 충돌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때에 사람 상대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고 하나님께 여쭈시고 하나님께 모든 판단을 내어 맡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대로 여러분들 하나하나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6장 7절에 보니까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보면 성도 간에 성도가 서로 서로를 고소 고발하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교회 안에서 해결이 아니라 해결이 안 되어지니까 세상 법정에까지 고소 고발을 하는 겁니다. 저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모습과 너무나 똑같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질서와 권위 아래 있는데 그 권위가 통하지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게 옳은 거다 이렇게 하시라고 하면 거기에 반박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안 되면, 당에서 해결 안 되면 노회 고발하고, 노회에서 또 판결을 내려도요, 노회 건의 또 순복 안 합니다. 못하겠다. 총회에 고발하고요. 총회에서도 또 자기 뜻대로 안 되죠. 그럼 어떡할까요? 세상 법정에다가 고발합니다. 그래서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 자체를 뭐라고 합니까? 너희의 허물이다. 네가 옳고 네가 잘했고 네가 못했고가 아니라 그것 자체를 가지고 분쟁하고 스스로 고소고발하는 것 자체가 허물이다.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차라리 불의를 당해라. 네가 불의를 당하고 차라리 네가 쏟고 손해를 봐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새순교회의 앞으로 모든 사역 현장 가운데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십니다. 그런 사람들은 뭘까요? 계속 고발하고 고소하고 이런 사람들은 뭘까요? 100% 자기 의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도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이렇다 하셔도요, 자기 뜻과 안 맞으면 어떡할까요? 하나님 위에 뭐가 있으면 또 고발할 겁니다. 절대로 굴복 안 할 겁니다. 바로 고라와 다단의 무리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판단에, 그리고 차라리 뭐가 안 되면요, 여러분들이 조금 불의를 당하시고 여러분들이 좀 썩으시고 손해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손해본 것 같지만 하나님 여기서 다 다른 곳에서 갚으셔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해결 안 된 것 같지만 하나님 분명히 공의의 팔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참 안타까운 게 사역자가 자신이 맡겨준 그 양을 고발하고, 양은 자신의 목자를 고발하고, 그래가 잘했다고 내가 옳으니 네가 옳으니 싸우고 둘 다 틀렸습니다. 시끄러워 죽겠습니다. 시끄러워. 하나님 그것 보고 뭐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제가 힘이 없으니까 입 닫고 그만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데 할 수만 있으면 다 세워놔 놓고 한마디 하고 싶어요. 우리 새순교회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런 분쟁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반드시 구분하시는데 누가 의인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은요, 100% 순수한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은 그 의인은 아닙니다. 죄인인데, 연약한데, 넘어지는데 하나님 말씀이 찾아오셔서 나를 그 죄를 지적하시고 책망하시고 훈계하실 때에 나의 잘못을 인정하고 무릎 꿇고 아멘, 맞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하는 자, 그 자가 바로 의인, 성경적인 의인입니다. 그러면 악인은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끝까지 완악하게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오히려 돌을 집어들고 하나님 말씀 앞에 대항하는 자, 이 자는 악인입니다. 반드시 망합니다. 반드시 땅을 갈으셔서, 땅을 갈르셔서 멸망시키실 것이고 여호와의 불로서 망하게 하실 줄.